성경 읽기에 도움이 되는 묵상을 올립니다. 함께 공유하면서 묵상합시다. 예레미야 팔 장에서 십 장에서는 이방 사람들이 따르는 우상을 두려워하거나 따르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 우상들은 대단해 보입니다. 모두가 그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며 복을 구하고 있기에 정말 그런 우상들에게 잘 보여야만 우리가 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우상은 사람이 만든 수공물에 불과합니다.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오늘날에는 그런 우상들은 섬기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다른 종류의 우상들이 넘쳐납니다. 돈이 우상이 될 수 있고 자녀가 우상이 될 수 있고 자존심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으면 그게 우상이 됩니다. 그 우상 앞에서 우리는 벌벌 떨면서 우상이 시키는 방식대로 살아가야만 겨우 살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속임수를 씁니다. 자녀라는 우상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잘못된 방법에 따라 살게 만드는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라는 메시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만물을 조성하시고 지금도 다스리십니다. 우상을 쫓아갔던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우상은 화려하고 좋은 것을 약속하지만 결국에는 파멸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할례를 받았다는 사실이 이스라엘을 보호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마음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랐기 때문에 그들은 할례가 없는 자들과 다를 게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포도나무에는 포도가 없게 됩니다. 평강을 구하지만 평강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사실에 너무 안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으로 되돌려야 합니다.